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넷째 주 주간종합뉴스입니다. 몸을 가누기 힘든 중증 장애인들이 치아나 잇몸에 문제가 생길 경우 제대로 표현하는 것도 힘들지만 병원에서 치료는 더 힘이 듭니다. 장애인을 받을 수 있는 시설이나 인력을 갖춘 치과가 없기 때문인데요. 장애인 치과 진료와 구강관리 등을 위한 시립장애인 치과병원 설립이 수년째 요구되고 있지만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중증 장애인들이 거리로 나섰습니다. 시립장애인 치과병원 설립을 촉구하는 자리입니다. 부산 지역 중증 장애인은 약 오만여 명. 이들은 당장 이가 아프면 갈 곳이 없습니다. 부산대병원과 부산의료원에서 진료받을 수 있지만 두세 달을 기다려야 하고 일반 치과에선 장애인 환자를 꺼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장비 시설도 너무 부족해요. 그러니까 전체 사진도 찍어야 되는데 휠체어 앉은 상태에서 애들이 설 수가 없잖아요. 그럼 사진을 찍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전체로. 여러 가지 기구가 필요한 상황도 아닌데도 일단 장애인이라는 이유로 커팅을 먼저 당하는 거죠.
일반 치과 의사들은 장애인 환자에 대한 교육을 받지 못했고 만일의 사고에 대비할 수 있는 장치도 마련돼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병원을 차린 것만 이십사 년째인데 그런 저한테도 그 장애인분들 진료하는 건 겁나고 혹시나 이분들 그 하다가 뭐 찔리면 어떡할까, 갑자기 움직이면 어떡할까, 떨어지면 어떡할까, 이게 이제 겁이 났었거든요. 어, 막연하게 그렇게 많은 치과 의사들이 그 어렵고 꺼려하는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부산 공공의료지원단 조사에 따르면 장애인이 치과 진료를 즉시 받을 수 없었던 경우가 구십일 점 칠 퍼센트, 일반 치과에서 장애인 진료를 포기한 경우가 팔십 점 육 퍼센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부산의료원이 주 일 회 시행하던 장애인 치과 진료를 주 오 회로 확대했고 장애인 주치의 제도를 도입해 동네 병원에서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했지만 지속적인 구강관리나 질병 예방, 재활 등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공공기능을 갖춘 장애인 치과병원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소아기부터 쉽게 구강관리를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 개인의 치과병원 차원이 아닌 공공의료의 차원에서 체계화되어 장애인도 쉽게 치과에 갈 수 있길 희망해 봅니다.
왜 부산에 있는 장애인은 이렇게 소외되고 있는가? 부산에서도 시립장애인치과병원을 하루빨리 설립하여 중증 장애인을 포함한 장애인에 대한 구강건강관리 체계를 확립하고 장애인 구강관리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해야 한다.
장애인 치과병원은 지난 지방선거 당시 박형준 시장이 설립을 약속했지만 현재는 장애인 구강진료센터로 격하돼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한편 서울에는 시립장애인 치과병원이 이십 년째 운영 중에 있고 올해 한 곳이 더 문을 열 예정입니다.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
학급 과밀 문제를 겪고 있는 명지 신도시 지역은 외부 시설까지 끌어들여도 돌봄 수요를 감당해내지 못하는 실정이었는데요. 돌봄 대기 수요가 많은 명지 지역에 오는 구월 전국에서 처음으로 늘봄 전용 학교가 문을 엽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부산시 교육청은 강서구 명지동 일원에 늘봄 전용학교 부지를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시교육청은 지난 이월부터 부산시와 부지 사용을 협의해왔습니다. 시는 명지지역 돌봄 수요 해소를 위한 공공가치와 시급성 등에 공감하고 시유지를 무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협조했습니다. 시교육청은 돌봄과 교육을 통합한 새로운 모델 개발에 나설 예정입니다. 강서구의 경우 명지 지역을 중심으로 일곱 개 초등학교가 학급 과밀 등으로 늘봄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일곱 개 학교의 학급당 평균 학생 수는 이십오 점 칠 명으로 부산시와 강서구 평균 이십일 점 오 명을 훌쩍 뛰어넘습니다. 시교육청은 늘봄 전용학교를 모듈러 교실로 구상 중입니다. 이를 위해 현재 사 초등학교에 설치된 모듈러 교실 서른일곱 개가량을 옮겨올 계획입니다. 시교육청은 자체 재정투자 심사와 예산 편성 등 절차를 거쳐 오는 구월 개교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찬입니다.
부산 남구의 오륙도선 트램은 사업비 증가로 지난해부터 타당성 재조사를 받고 있는데요. 지난 팔 년 동안 지지부진했던 오륙도선 트램 사업이 이번 총선을 계기로 전면 수정될 걸로 보입니다. 김윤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선거구가 합쳐진 부산 남구. 국민의힘 박수영 의원이 당선됨에 따라 정치 지형은 물론 각종 지역 사업에도 변화가 예상됩니다. 먼저 남구 지역 최대 현안 중 하나인 오륙도 트램 사업 추진도 어떤 방식으로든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박수영 의원은 선거운동 기간 내내 용호동 지역 교통난 해소가 필요하다며 오륙도선 트램 노선 변경과 무빙워크 설치 등을 대안으로 제시했었습니다.
시급한 현황은 어, 교통 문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나오는 통로가 딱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출퇴근 시간이 엄청나게 많이 막히는 그런 애로가 있습니다.
당선 이후엔 오륙도 트램 사업 추진을 위한 티에프 발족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박수영 의원은 그동안 박재호 의원이 추진해온 트램이 도로 상황과 예산 등으로 장기 표류하고 있다며 슬림한 형태의 트램을 구상할 것이란 계획입니다. 용호동 재개발 구역 안에 트램 전용 도로를 확보하거나 엘지 메트로시티까지 무빙워크를 깔아서 경성대 입구까지 운행한다는 복안입니다. 또 간선 급행버스로 왕복 셔틀버스를 운행하는 안도 제시했습니다. 또 범일역에서 용호동 에스케이뷰 아파트까지 잇는 기존 철도 노선을 활용해 우암선 트램 추진 전략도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장기 표류하고 있는 남구 오륙도 트램 사업. 총선을 계기로 전면적인 수정 과정을 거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윤정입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합병 과정에서 에어부산을 분리 매각해야 한다는 부산 시민사회단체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문제 해결을 위해 정부는 물론 국회의원 등 정치권이 나서줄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김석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합병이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빠르면 오는 유월 미국 승인만 남은 상태입니다. 부산의 시민사회단체는 속앓이를 넘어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가덕도 신공항의 거점 항공사를 잃을 위기에 처했기 때문입니다. 대한항공은 합병 후 에어부산과 진에어 등 저가 항공사를 통합해 본사를 인천에 둘 계획입니다. 시민사회단체는 에어부산을 분리 매각해 가덕 신공항의 거점 항공사가 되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이를 위해 정부와 정치권이 나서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에어부산 분리매각이 안 되면은 이십구 년 가덕 신공항이 제대로 역할할 수 없다. 그러면 이 비싼 공항에 누가 손님 오겠습니까? 결국은 티케이 신공항을 갈 수밖에 없다.
범시민사회단체도 기자회견을 열고 이 문제 해결을 위해 정부가 개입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 단체는 부산시도 방관하고 있는 듯하다며 시장이 행동에 돌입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또 최근 에어부산의 신임 대표가 시민소통부서인 전략기획실을 해체하고 담당 실장을 대기발령 조치한 것과 관련해 사퇴할 것도 촉구했습니다.
에어부산의 전략기획실은 그동안 에어부산 분리매각과 관련하여 지역과 소통을 해온 창구였습니다. 그 부서를 담당했던 전략기획실의 실장을 대기발령하고 그렇게 탄압을 했다는 것은 결국은 지역 홀대입니다. 그리고 이 여론을 에어부산 분리매각의 여론을 잠재우지 못했다는 이유를 가지고 지금 그 탄압을 한 것이거든요.
시민사회단체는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합병은 사실상 하늘길을 독점하는 행태라며 비판하고 국회의 국정조사도 촉구했습니다. 이러한 뜻이 관철되지 않을 경우 미국의 법적 소송도 불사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석진입니다.
김해공항 국제선 터미널이 넓어집니다. 공항 이용객 수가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을 회복하면서 좁은 터미널이 불편을 더해왔는데요. 체크인 카운터와 탑승구 등이 늘어나고 수화물이나 면세품 찾는 것도 한결 편해져 혼잡도가 어느 정도 해소될 걸로 보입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올해 일 분기 김해공항 국제선 승객 수는 이백십팔만 명으로 지난해보다 사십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전과 비교하면 팔십삼 퍼센트까지 회복한 수치로 연말까지는 천만 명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현재 국제선 터미널의 연간 수용 능력은 육백삼십만 명, 턱없이 부족한 시설입니다. 김해공항 주차장 자리에 새로운 국제선 터미널이 생겼습니다. 연면적 만 칠천팔백 제곱미터가 넓어졌고 길이는 백구십 미터에서 약 삼백이십 미터로 늘어났습니다. 확충 터미널 수용 능력은 약 이백만 명으로 김해공항 국제선 수요 삼분의 일가량을 차지하는 에어부산이 새 터미널 시설을 사용합니다. 체크인 데스크 서른 개가 늘어나고 탑승구는 기존 열세 개에서 열여섯 개로, 셀프 체크인 열한 개, 세관 심사대, 출국 심사대는 각각 다섯 개와 세 개 늘어납니다. 수화물 수취대는 최신 시설로 두 대가 추가되는 한편 가장 혼잡했던 기존 면세품 인도장은 확충 터미널로 확장 이전했습니다. 입국장은 확충 터미널에 별도 갖춰졌지만 출국은 기존 터미널 시설을 이용하게 됩니다. 티켓팅 시간을 비롯해 수화물 인도 시간 등이 단축되고 대합실 혼잡도도 크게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확충 터미널로 김해공항 수용 인원은 팔백삼십만 명으로 늘어납니다. 초과하는 수요에 대해 공항 측은 인력과 공간 재배치로 개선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김해공항 국제선 확충 터미널은 오는 이십사일 준공식을 갖고 운영에 들어갑니다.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출마자들의 선거 비용에 대한 조사가 시작됐습니다. 과다 허위 청구 등에 대한 제보자들은 최대 오억 원의 신고 포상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김윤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사 년 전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당시 한 정당 비례대표 후보가 공천을 받기 위해 삼억 원을 브로커에게 지급하고 예비후보자 회계보고 시 선거 비용을 허위 기재한 혐의로 적발됐습니다.
당시 이를 신고한 제보자에게는 포상금 삼억 원이 지급됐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당시 적발된 선거비용 관련 위반 행위는 총 백팔십이 건. 이 가운데 고발 열여섯 건, 수사 의뢰 한 건이며 경고 위반 사실 통지가 백육십오 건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선거비용 정치자금 조사반을 구성해 회계보고서 허위 기재와 자원봉사자에 대한 대가 제공 등을 집중적으로 조사할 계획입니다. 중앙선관위는 국가 예산으로 지급하는 선거비용 보조금 부정수급 행위에 대해 끝까지 추적하고 사안이 심각할 경우 수사기관에 고발할 예정입니다. 또 제보자에게 최대 오억 원의 신고 포상금도 지급할 것으로 적극적인 신고 제보를 강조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윤정입니다.
총선이 끝난 뒤 부동산 가격이 어떻게 변할지 관심이 커지고 있는데요. 부산 지역은 지난달 주택 가격이 소폭 떨어진 걸로 나타났습니다. 당분간 부동산 시장은 약보 합세를 보일 거란 전망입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지난달 부산의 주택 가격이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지난달 주택 가격 동향에 따르면 전국적으로 주택 가격은 영 점 일이 퍼센트 내렸습니다. 서울은 하락이 멈췄고 부산은 영 점 이오 퍼센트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운대구는 자동과 재송동 중대형 규모 위주로, 연제구는 매물 적체 영향이 있는 거제와 연산동 위주로, 수영구는 입주 물량 영향이 있는 남천 망미동 위주로 하락했습니다. 지난 일월 인구 감소 지역의 공시가격 사억 원 이하 집을 한 채 더 사도 일 가구 일 주택자로 인정하는 세컨드홈 정책에서 부산 서구와 동구, 영도구 등 원도심 세 곳이 제외되면서 상승 동력을 잃게 됐습니다. 반면 아파트 전세 가격은 삼 주 연속 상승했습니다. 사월 둘째 주 부산의 전세 가격은 전주 대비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부산의 전세 가격은 지난해 시월 셋째 주 이후 이십이 주 연속으로 하락했다가 지난달 넷째 주 영 점 영일 퍼센트 오르며 상승 전환했습니다. 부산 지역은 지난해 십일월과 십이월 구천여 세대에 달하는 신규 입주 물량이 쏟아지면서 전세 가격이 계속해서 내려앉았는데 신축 물량이 시장에서 점차 소진되면서 전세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그동안 이제 가격이 많이 하락을 한 상황에서 부산의 이제 입주 물량에 대한 부담이 이제 크지 않기 때문에 이제 전세 가격이 이제 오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한편 부산 지역의 올해 아파트 입주 물량은 만 오천여 세대, 내년 만 이천여 세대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철우입니다.
부산시가 청년들의 구직 의욕을 돕고 취업 준비도 지원하는 청년잡 성장 카페를 개소했습니다. 부산엔 이만 명이 넘는 고립은둔형 청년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들을 세상 바깥으로 이끌어낼 기회가 될지도 주목됩니다. 김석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산 서면에 있는 청년 두드림 센터입니다. 지난 십오일 이곳에 청년잡 성장 카페가 문을 열었습니다. 기존 시설을 리모델링해 상담 부스와 쉼터 등을 마련했습니다. 청년잡 성장 카페는 고용노동부의 공모사업 선정으로 국비와 시비 등 삼십일억 원이 투입돼 조성됐습니다. 센터 일 층에선 취업 전문가들이 지역 기업을 발굴하고 구직을 원하는 청년과 상담을 통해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층은 직업 상담사가 상주하며 청년들의 심리, 직업 상담을 해주고 전문가 강의도 진행합니다.
청년잡 성장 카페를 방문하실 경우에는 별도 방문 신청 절차 없이 편하게 방문해 주시면 되고, 개인 맞춤형 프로그램에 참여하시고자 하는 경우에는 부산 청년잡 성장 카페 홈페이지 검색을 통해서 프로그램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용 가능 대상자는 십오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 청년 세대입니다. 카페에선 상담이나 프로그램에 참여하지 않더라도 쉼터와 도서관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시는 실업 초기 청년뿐만 아니라 대학이나 특성화고 등과 연계한 프로그램을 개발해 올해 칠천 명의 청년들에게 서비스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한편 부산의 고립은둔 청년은 이만 이천여 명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는 최근 정부의 고립은둔 청년이나 가족 돌봄 청년을 지원할 전담센터 유치 공모에 실패한 것으로 드러나 이들을 위한 본격적인 지원은 차질을 빚게 됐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석진입니다.
부산 사하구 감천동 천마마을이 올해 부산시 평생학습빌리지 지원 사업에 선정됐는데요. 침체됐던 마을의 자립과 활성화 두 마리 토끼를 잡게 됐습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사하구 감천동 천마마을 스마트팜, 샐러드용 채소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부터 마을 주민협의체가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교 급식소나 아니면 뭐 병원, 아파트 부녀회 등을 활용해서 이제 판로를 개척하려고 하고 있고요.
스마트팜 운영으로 침체됐던 마을 분위기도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주민협의회를 대상으로 스마트팜 해설사를 양성하고 스마트팜에서 기른 채소의 밀키트 제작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 특제 소스 개발과 주민들의 건강 식습관을 위한 영양교육도 이어지면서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에 부산시도 올해 천마마을을 평생학습 빌리지 지원 사업으로 선정하며 이 사업비 오백만 원을 지원해 앞으로의 자립과 활성화에 힘을 보탤 예정입니다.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지원해드리는 건데 이제 마을 주민들이 이 강좌를 듣고 이 공간에서 지속적으로 이제 삶을 이제 이룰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거예요.
그동안 문제로 지적된 판로 개척은 보다 다양한 밀키트 제작을 통해 감천문화마을 축제와 연계하는 등 지역 활성화를 위한 방안을 모색해 나갈 계획입니다. 지속 가능한 주민 친화적 천마마을 스마트팜은 마을 학습 공동체의 구심점이 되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철우입니다.
요즘 맨발 걷기가 큰 인기입니다. 맨발로 걷기 좋은 황토길이 곳곳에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북구 화명동 기찻길 옆 산책로에 맨발족들이 모여들고 있습니다. 장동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끝없이 뻗은 메타세콰이어 사이로 황토길이 놓였습니다. 북구 화명동 방통대 뒤편 산책길입니다. 모두 신발과 양말을 벗어둔 채 걷습니다. 질퍽한 황토 질감을 맨발로 느끼며 폭신한 길을 걸으면 운동 효과는 더욱 크게 여겨집니다.
신발 신고 한 시간 하는 거하고 맨발 걷고 한 요 한 이십 분 하는 거랑 효과가 뭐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저는 많이 못 걷거든요. 이제 나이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짧은 기간에 맨발로 걸어가지고 효과를 보려고 하는 거죠.
사람들이 이쪽에서 많이 걷는데 운동화 신고 그거보다는 이쪽이 훨씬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이 동네 주민들이 여기서 좋아해요. 많이 오고.
출산한 지 백 일 된 산모에게 황토길은 치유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자연에서 받는 기운이기 때문에 그 기운은 어떤 치료기나 의료기로도 못 받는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직접 이제 자연의 땅의 기운을 받고 또 숲의 기운을 받으면 더 회복이 잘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화명동 맨발 황토길은 지난해 연말 조성됐습니다. 길이는 약 이백이십 미터, 기존 수목을 해치지 않고 녹지에 경계석을 쌓아 만들었습니다.
지금 항토를 제일 중요시했고요. 어, 두 번째 안전. 안전 때문에 여기 알다 보시면 지금 가이드라인을 만들고 지금 현재 평지를 만들어 가지고 앉을 수 있게 또 만들어 놨어요. 그래도 지금 현재 항토가 좀 이리 유실이 좀 됩니다. 유실이 되기 때문에 현재 보충하기 위해서 준비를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한쪽에는 황토 마사지 공간과 세족장도 마련됐습니다. 한편 화명동 맨발 황토길은 다음 달 백삼십 미터가 더 길어집니다. 기존 황토길에서 덕천동 방향으로 확장 공사가 마무리 단계에 있고 칠월부터는 화명역까지 약 일 킬로미터 구간에 황토길을 추가 조성합니다. 북구는 주민들의 반응에 따라 금곡동까지 연장도 구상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
이상으로 주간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